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리산 가까이 있는 예전 국민학교 폐교 자리를 한번 찾아왔습니다. 여기 예전에 국민학교였던 어, 자리가 있습니다. 지금은 폐교로 남아 있는데요. 어느 정도 활용을 하다가 아마 코로나 기간을 거치면서 다시 또 비어 있는 그런 폐교가 하나 있습니다. 요즘에 면단위, 시골 면단위에 출생률이 얼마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출생률이라고 할 것도 없지 싶습니다. 저도 산청 이 면단위 지역으로, 지리산 주변 면단위 지역으로 많이 다녀봤지만 애기 웃음소리, 울음소리를 들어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수년째 지리산 자락의 이 시골 마을로도 많이 다녀보고 했지만 이 몇 년 동안 기억에 남는 애기 모습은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면 단위에 모르긴 해도 출생하는 숫자가 한 열 명 미만이지 싶습니다. 대신에 상당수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하루 세상을 등지고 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인구가 줄어드는 수치가 눈에 확연합니다. 이렇게 인구가 줄어들고 심지어 도시에도 아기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까 이런 폐교가 있더라도 실제로 이 효율성 있게 활용할 수 있는 방안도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이순신 장군 동상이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에 무슨 아이들이 있어야 이순신 장군 동상을 보면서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는 아, 그런 튼튼한 어린이로 이렇게 자라날 수가 있을 텐데요. 정말 아쉽습니다. 돌이켜보면은 예전 우리나라 시골 마을도 그렇고 어, 아기 울음소리를 많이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한때는 인구 억제 정책을 썼던 적도 있는데요. 제가 기억하기로 이 국민학교 다닐 때 벌써 한 오십 년 가까이 되어 가는데요. 우리 같은 학년도 한 반에 한 오십 명씩 이 반이 있었고 이 학교 전체로 하면은 한 오백 명, 육백 명 아이들이 그렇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많고 출생률이 높아서 그런지 예전 이 표어나 구호에 보면은 이런 표어도 있습니다.
덮어놓고 나타보면 거지꼴을 못 면한다. 예, <laughs> 이런 재미있는 표현도 저는 생각이 납니다. 아마 이 상공 때 있었지 않았나 기억이 되는데요. 또 후에 어, 이런 표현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들, 딸 구별 말고 둘만 낳아 잘 기르자. 예, 얼마나 출생률이 높았으면은 이런 표어가 한때 있었겠습니까? 이 새삼스럽게 그때 당시가 아득하게만 느껴집니다. 정말 격세지감을 느끼게 하는데요. 지금은 아이 울음소리를 들을 수 없고, 그래서 시골에 이런 폐교가 어, 점점 늘어나고 또 이 도시에 있는 아이들도 별로 없기 때문에 이런 폐교를 활용해서 뭔가 교육 어, 시설로 활용하는 것조차 쉽지 않는 그런 실정입니다. 여기 뒤쪽으로 오니까 사택이 여러 개가 있는데요. 다 비어 있습니다. 여기도 사택이 있고요. 뒤쪽에도 보면은 또 사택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사택 바로 뒤에 이 장독대 같은 게 있는데요. 이 폐교가 된 후에 이 폐교를 활용하시던 분들이 아마 이런 장독대 관련 어, 이 식품 사업이나 이런 것을 했지 않을까 하는 짐작이 됩니다. 여기도 장독대가 많이 있는데 수풀에 파묻혀서 이 발견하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학교 제일 뒤쪽으로 한번 와봤는데 이 사택이 여러 개가 있는데 여러 동 전부 다 비어 있고요. 또 장독대 같은 것도 활용을 지금 안 하고 있는 실정이고, 여기는 또 학교에서 뒤쪽으로 통하는 텃밭 같은 것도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경작을 하는 것 같는데요. 아마 학교 부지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 바로 통하는 붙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 예전에 우리는 초등학교라고 하지 않고 국민학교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 그래서 국민학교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이 폐교된 국민학교 교정을 쭉 한번 거닐어 보니까 예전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이 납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국민학교 입학하던 때 또 국민학교에서 공부하고 아이들과 뛰어놀던 그런 모습이 여전히 생각이 나고 추억 속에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우리가 평생을 살면서 정서적으로 이 균형 감각을 유지하고 인격적으로 완성이 되기 위해서는 학창 시절에 받았던 교육, 거기에 대해서 어, 동문들, 함께 했던 친구들, 특히 국민학교 때 시절의 이 추억과 기억들은 어, 우리의 삶을 크게 지배하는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지리산 가까이 있는 이 오래전에 폐교된 이 초등학교 교정을 한번 거닐어 보면서 옛 추억에도 한번 잠겨보고, 또 지금 현재 어, 폐교로 남아있는 이런 모습들, 또 사용되지 않는 이 학교 건물, 사택, 어, 운동장, 또 주변의 지리산의 이 풍경, 이런 것을 보니까 우리 농촌 현실을 단적으로 대변해 주는 것 같아서 좀 안타깝고 씁쓸한 그런 느낌도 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런 현실이 좀 악순환이 되는 것 같습니다. 농촌이 공동화되니까 교육 인프라가 없어지고, 교육 인프라가 없으니까 농촌으로 들어오기 힘들어지고, 예, 어떤 방향으로든 이런 좋은 시설들이 머지않아 잘 활용되기를 기대합니다.